층간소음 없이 어, 운동, 충분한 운동 효과를 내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이 뭐가 있을까? 이름하여 이게 인터벌 트레이닝. 자, 뭔가 멋있죠? 뭐 인터벌 트레이닝. 아, 이거 뭐야? 이렇게 되는데, 자, 간단합니다. 높은 강도 운동을 우리가 시행을 하는 건데, 그 사이에 이제 불완전 휴식을 넣어가지고, 불완전 휴식이 이게 뭐냐? 이게 우리가 쉴 때 그냥 푹 쉬는 게 아니고요. 뭔가 좀 움직이면서 쉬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어, 본인한테 맞는 그런 강도의 운동을 하면서 불완전 휴식을 집어넣어 가지고 사이클을 쫙 돌리게 되는 걸 우리가 인터벌 트레이닝이다. 맨 처음에 일 분 정도 뭐 준비 정리 운동, 뭐 더 하시면 더 좋습니다. 시간이 없으면 일 분 정도 이렇게 준비 운동 먼저 시작을 하는 거죠. 본인이 할 수 있는 각종 운동들이 있을 거예요. 어, 고강도 운동이라고 쳤을 때 운동을 먼저 합니다. 사십 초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십 초 정도 아, 동적 휴식을 한다. 이게 바로 어, 쉬지 않고 그냥 가볍게 몸을 좀 쓰면서 하는 휴식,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또 다음 단계에 사십 초 운동 시작을 하시고요. 그게 끝나면 이십 초 또 한번 쉬시고, 또 사십 초를 운동을 하고 이십 초 또 동적 휴식 가지시고, 또 사십 초, 이십 초 쉬고, 사십 초 운동하시고 이십 초 쉬고, 마지막으로 사십 초 하시고 그 다음 일 분을 정리 운동식으로 가볍게 준비 준비 운동 하듯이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돌리는 거죠. 그러면은 저희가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의 사십 초 운동을 하게 되는 거고, 그 사이에 동적 휴식을 가져간다. 아, 이것을 총 세 번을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대략 이십 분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 이십 분 사실 여러분들 뭐 그렇게 힘들, 힘들면 힘들 수 있는데 충분히 여러분들의 건강을 위해서 투자할 수 있는 시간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따라해 보시면은 충분히 좋은 효과가 될 수 있고, 제가 여러 가지 운동법을 소개를 시켜 드리겠지만 본인이 할 수 있는 운동, 통증이 없는 운동 수준에서 하시면은 전혀 문제가 안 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이런 사이클대로 한번 해 보시면은 충분히 좋은 운동 효과를 가질 수가 있겠다. 네, 자, 하나씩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자, 준비 운동 가볍게 일 분 시작. 이렇게 해서 동적 휴식 중간에 댄스 하듯이 가볍게 이렇게 좀 해주시고요. 이십 초. 자, 그 다음 운동 빠르게 제자리를 걷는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좋습니다. 네, 이십 초 쉬고요. 그 다음에는 다시 운동 앞뒤로 움직이며 런지. 좋습니다. 이렇게 좀 해주시고요. 또 이십 초 쉬고 앞뒤로 발 교차 스쿼트 이렇게 해가지고 앞뒤 발 교차 스쿼트 사십 초 반복을 해주시고요. 힘들면 스쿼트만 하시면 돼요. 이십 초 쉬었어요. 자, 이제 사이드 런지 갑니다. 옆으로 이렇게 무릎을 들고 옆으로 좌우로 움직이며 사이드 런지. 너무 힘들면 앉는 동작을 빼고 옆으로만 런지 하셔도 됩니다. 아, 열심히 이제 사십 초 했어요. 여러분들 이제 이십 초 또 이제, 아, 쉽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가볍게 쉬어주고 엎드렸다 일어나면 팔 뻗기 사십 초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된다. 너무 힘들면 엎드리는 동작은 안 하셔도 됩니다. 이십 초 이제 쉽니다. 저 이십 초 쉬었어요. 자, 이제 마지막 플랭크 자세로 옆으로 다리를 벌렸다가 모았다가 벌렸다가 모았다가, 힘들면 스피드를 줄였다가, 이것도 힘들면 그냥 플랭크 자세로 유지하기, 이런 식으로 사이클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고요. 제가 드리고 싶은, 어, 말씀은, 어, 이거는 저희가 그냥 점점 강도를 올려나가는 하나의 예시를 보여드린 거고, 저희들이 보여드렸던 이런 운동, 그중에 내가 할 수 있는 운동들을 정해가지고 그 사이클대로 쭉 돌아가셔도 전혀 문제가 없다. 어, 재택근무를 한다든지 자가격리를 한다든지 코로나 걸려가지고 무기력하고 힘도 없고 근육운동 이런 거 만만치가 않고 이러면은 이런 운동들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극복하실 수가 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런 인터벌 트레이닝을 자, 머릿속에 잘 기억을 해 주시고 시간이 되실 때 응용을 한번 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